어느 날 아침, 이정수님은 눈을 뜨자마자 벽에 걸린 달력을 물끄러미 바라보셨습니다. 며칠 전 사십 년 가까이 몸담았던 직장에서 은퇴하고 받은 기념패가 방 한구석에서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죠. 퇴직 전에는 그렇게 바라던 자유와 여유가 찾아왔지만 막상 그 자유는 그분을 무기력의 늪으로 끌고 가는 듯했습니다. 휴, 오늘도 벌써 일곱 시네. 나갈 일도 없는데 좀 더 누워 있을까. 평생을 부지런히 살아온 분에게 하루를 시작하는 일조차 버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침대에서 겨우 몸을 일으키지만 온몸이 천근만근 삭신이 쑤신다는 말이 무엇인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예전에는 밥 한 그릇 뚝딱 비우고 현장으로 뛰어나가도 거뜬했는데 이제는 아침 식사 준비하는 것조차 힘들어요. 밥맛도 없고 기운도 없고 그저 소파에 기대 앉아 텔레비전을 보는 게 하루 일과의 전부입니다. 어쩌다 동창회라도 나가면 나보다 더 나이가 많은 친구가 아직도 생생하게 일하고 취미 활동을 즐기는 걸 보면서 괜스레 주눅이 들곤 하죠. 내가 뭘 잘못 살았나? 하는 생각마저 들어요. 몸이 아픈 건 아닌데 사는 게 재미가 없달까요? 이렇게 매일 기운 없이 앉아만 있다가 결국 거동조차 힘든 노인이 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문득문득 엄습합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시청자님도 이정수님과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은퇴 후 갑자기 찾아온 공허함, 왠지 모르게 줄어든 체력, 이유 없이 찌뿌둥한 몸과 마음, 이것은 비단 이정수님만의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가 성공적인 노년을 보내기 위해 반드시 마주해야 할 가장 큰 숙제이죠. 하지만 절대로 좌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노화의 속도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 몸과 마음이 쇠약해지는 현상을 우리는 노쇠라고 부릅니다. 이 노쇠는 단순히 나이 드는 과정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방식에 대한 몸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놀라운 이야기 속에는 팔십, 구십, 그리고 백 세를 훌쩍 넘긴 분들이 청년보다 더 활기찬 삶을 살고 있는 비결이 담겨 있습니다. 이분들은 결코 특별한 유전자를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이분들의 삶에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되신다면 시청자님의 일상도 완전히 뒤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정수님처럼 은퇴 후 무기력했던 분이 다시 태어난 것처럼 활력을 되찾고 나이 들수록 더욱 건강해진다는 놀라운 사실을 구체적인 사례와 전문가의 분석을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잃었던 활력과 건강, 그리고 새로운 삶의 목표를 되찾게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응원합니다. 계속해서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정수님은 퇴직 후 처음 몇 달간은 황제 같은 휴식을 즐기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휴식은 무료함으로 결국은 무기력증으로 변해갔습니다. 몸은 점점 더 소파화한 몸이 되었습니다. 움직이기 싫으니 식사도 대충 때우게 되고 잠도 불규칙해졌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한없이 초라해 보였고 활력을 잃은 눈빛은 자신감을 앗아갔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아팠던 허리도 무릎도 은퇴하고 쉬면 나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쉬면 쉴수록 더 아파지는 겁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뻣뻣하고 관절에서 소리가 났어요. 이게 노화구나. 나는 이제 늙어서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하는 좌절감이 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도 나이 탓이라는 말씀만 들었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몸을 쓰지 않는 것이 몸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는 행동이었다는 것을요. 이정수님의 이러한 변화는 의학적으로 심리적 좌식생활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량 감소는 단순히 근육량 저하를 넘어 뇌의 활력과 감정, 조절 능력까지 떨어뜨립니다. 텔레비전을 아홉 시간 이상 보는 생활 습관은 몸을 거의 쓰지 않는 상태를 장시간 유지하게 하며 혈액 속 중성지방 수치를 높여 대사증후군과 같은 중증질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근육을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 섬유와 지방분해 효소의 활동이 줄어들어 우리 몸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어느 날 이정수님은 집 근처 복지관에서 시니어 환경지킴이 봉사단 모집 공고를 보게 되셨습니다. 특별한 기술이나 체력이 필요한 일은 아니었고 그저 지역 공원과 산책로 주변을 돌며 쓰레기를 줍고 간단한 환경 정비를 하는 일이었죠. 처음에는 억지로 몸을 이끌고 나가셨습니다. 힘들었죠. 오백 미터만 걸어도 숨이 찼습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일도 아닌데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나가서 동료 봉사자들과 함께 땀을 흘리고 나니 신기하게도 몸이 개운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정수님은 이 환경 지킴이 활동을 통해 일주일에 약 오천 보에서 육천 보 정도를 꾸준히 걸으셨습니다. 이 활동은 비록 고강도 운동은 아니었지만 매일 정기적으로 실천하는 저강도 활동을 통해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좌식 생활의 시간을 극적으로 줄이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심리적인 부분에서 나타났습니다. 이정수님은 다시금 해야 할 일과 목표를 갖게 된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날 이유가 생겼고 동료들과의 대화를 통해 사회적 고립감에서 벗어났으며 자신이 지역 사회에 여전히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단지 몸을 조금 더 움직이는 활동이 잃어버렸던 삶의 의의와 활력을 되찾아준 일이 된 것입니다. 이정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노화 방지는 비싼 보약이나 고강도 운동에만 있는 것이 아니더군요. 매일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작은 습관, 즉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저 움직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예방책이라는 것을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 무기력이라는 터널을 벗어나 활기찬 새 삶을 시작하신 이정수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멈추지 않는 삶의 활동이야말로 노쇠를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일깨워줍니다. 이정수님은 뒤늦게 활동의 중요성을 깨닫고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렇다면 평생을 쉼없이 활동하며 백 세가 넘도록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는 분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번에 만나볼 분은 올해 나이 백일 세의 박연화님입니다. 박연화님은 일제강점기부터 해방기를 거쳐 팔십 대까지 전통 무용가로 활동하셨고 지금도 지역 문화센터에서 시니어들을 위한 춤 강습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녀의 움직임은 백 세가 넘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우아하고 활력이 넘칩니다. 누군가는 저에게 타고난 건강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매일매일 만들어진 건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춤을 추는 동안 제 몸은 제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터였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면 몸을 풀고 새로운 동작을 연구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이 저의 일과였죠. 칠십 년 넘게 이 일을 계속해왔습니다. 박연화님은 꾸준함이 곧 건강의 비결임을 몸소 보여줍니다. 젊은 시절부터 몸을 쓰는 활동을 끊임없이 이어오면서 그녀의 몸은 노쇠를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방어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초고령 슈퍼에이저로 불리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성 중 하나는 바로 활동적인 생활 방식입니다. 이는 꼭 전문적인 운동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박연화님처럼 평생 해온 자신의 직업이 곧 최고의 신체 활동이 되었던 것이죠. 몸을 움직이는 일은 우리의 근육과 뼈에 끊임없이 긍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이러한 신체 활동은 심박수와 호흡을 증가시켜 체내 산소 공급량을 늘리고 심혈관계 질환의 발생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또한 근육의 적절한 부하를 가함으로써 근육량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근감소증은 시니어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소입니다. 박연화님처럼 꾸준히 활동하는 분들은 뼈에 가해지는 규칙적인 압력을 통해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근육과 관절의 가동 범위를 확장시켜 유연성과 평형감각을 키워줍니다. 이러한 평형감각은 낙상사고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반면 이정수 님이 겪었던 것처럼 몸을 움직이지 않고 좌식 생활의 비중이 높아지면 우리 몸은 빠르게 쇠약해집니다. 집에서 소파에 앉거나 누워 티비를 보는 시간이 하루 칠십 퍼센트를 넘어간다는 한 칠십 대 시니어의 경우를 살펴보았습니다. 관찰 결과 이분은 몸의 불편함을 우려해 활동을 줄였지만 결국 활동을 줄인 것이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인체가 유산소 활동을 멈추고 좌식 생활에 익숙해지면 혈액 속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의 활동이 크게 감소합니다. 이는 혈액 내 중성지방의 비중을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키워서 대사증후군과 같은 중증 질환 발생률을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근육을 쓰지 않으니 근육은 빠르게 위축되고 이는 곧 체력 저하로 이어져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안 움직이는 순간 우리 몸은 마치 정체된 물처럼 썩기 시작합니다. 활동을 멈춘 시니어분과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신 시니어분은 오 년 정도 지나면 건강 상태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일을 계속한다는 것은 비정상적인 노화, 즉 노쇠를 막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움직이는 것이 노화를 막는 길입니다. 박연화님은 은퇴 후 무료함을 느끼는 후배 시니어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거창한 운동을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을 줄여주세요. 집 안의 설거지, 빨래, 청소 같은 작은 집안일이라도 좋습니다. 텃밭을 가꾸는 일, 취미 삼아 뜨개질을 하는 일, 손주를 돌보는 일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움직이는 일을 매일 꾸준히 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백세를 거뜬히 넘길 수 있었던 저의 모든 비결입니다. 움직이는 삶은 단순히 체력을 지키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활력과 존재 의미를 부여하는 강력한 원동력임을 박연화님은 온몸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정수님의 활력 회복과 박연화님의 백세 건강 비결은 모두 꾸준한 활동으로 귀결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활동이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기에 노쇠를 막고 장수를 가능하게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활동적인 삶이 우리 몸에 미치는 과학적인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쇠, 일반적인 노화와는 다릅니다. 먼저 우리가 극복하고자 하는 노쇠 frailty의 개념부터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노쇠는 나이가 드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일반적인 노화와는 구별됩니다. 노쇠란 우리 몸이 외부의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 질병, 부상 등을 이겨내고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급격하게 떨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작은 충격에도 크게 무너질 수 있는 취약한 단계를 의미하며 이는 질병이나 장애에 노출될 위험이 높고 수명에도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단계입니다. 우리 몸의 노쇠 상태, 스스로 진단해 보세요. 노쇠한지 아닌지는 몇 가지 항목을 통해 스스로 점검할 수 있습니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 연구팀이 제시한 초고령 슈퍼에이저의 습관 연구 및 노쇠 측정 기준을 토대로 시청자님도 자신의 현재 상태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다섯 가지 항목 중 세 가지 이상에 해당한다면 신체적인 노쇠 상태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의도치 않은 체중 감소. 지난 일 년 동안 특별한 노력 없이 체중이 오 킬로그램 이상 줄었거나 평소 체중의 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까? 피로도. 지난 이 주일 동안 특별한 이유 없이 계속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까? 근력 저하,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병뚜껑을 따는 등의 활동이 이전보다 훨씬 어려워졌습니까? 정확한 악력 측정 없이도 일상생활에서 손의 힘이 현저히 약해졌다고 느낀다면 해당될 수 있습니다. 보행 속도 저하, 평소보다 걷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져 길을 건널 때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힘에 부칩니까? 낮은 신체 활동량, 규칙적인 운동은 물론 집안일이나 취미 활동 등 몸을 움직이는 활동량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까? 꾸준한 활동이 노쇠를 막는 길입니다. 이정수님처럼 꾸준히 걸으며 몸을 움직이는 활동은 심장과 폐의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심박수와 호흡이 증가하면 더 많은 산소가 체내에 공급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심혈관계 질환 발생 위험을 현저하게 줄여줍니다. 또한 활동량이 늘어나면 근육량이 유지되거나 증가하며 이는 우리 몸의 기초 대사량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기초 대사량이 높아야 섭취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태워 체중 관리와 대사증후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박연화님의 춤처럼 몸을 움직여 근육과 뼈에 적절한 압력 부하를 가하는 활동은 골밀도를 높여줍니다. 뼈에 가해지는 규칙적인 자극은 뼈 세포의 활성화를 유도하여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활동은 관절 주변의 근육과 인대를 강화시켜 관절의 유연성을 늘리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관절염을 걱정해 움직이지 않으면 관절 주변 근육이 약화되어 오히려 관절에 더 큰 무리가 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하체 근력은 시니어 건강의 핵심입니다. 꾸준히 걷고 서고 움직이는 활동은 허벅지 앞 근육 등 하체 근육을 강화합니다. 이 하체 근육은 단순히 걷는 힘뿐만 아니라 균형을 잡는 평형성을 키워 낙상사고를 예방하는 생명줄과 같습니다. 백 세가 넘어서도 밭농사를 짓거나 무용을 하는 분들은 이 하체 근력이 청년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강했습니다. 이처럼 몸이 버틸 수만 있다면 일을 계속하거나 활동을 이어가는 것은 매일 하루 종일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결론적으로 노쇠를 막는다는 것은 우리 몸의 신체 기능 회복력을 최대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매일의 꾸준한 활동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꾸준한 활동이 우리의 신체를 어떻게 건강하게 만드는지 과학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활동적인 삶이 주는 이점은 눈에 보이는 체력이나 근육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신 건강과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이야말로 시니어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윤정희님의 이야기는 사회적 활동이 얼마나 강력한 마음의 치료제인지를 보여줍니다. 윤정희님은 수십 년간 해외에서 거주하시다가 몇 년 전 홀로 귀국하셨습니다. 귀국 직후 배우자와 사별하시고 낯선 환경과 코로나십구 상황이 겹치면서 극심한 고독감과 우울증을 겪으셨다고 합니다. 아무도 찾아와 주는 사람이 없다는 사실이 저를 가장 괴롭게 했습니다. 밥맛도 없고 밤에는 잠도 오지 않았죠. 내가 만약 혼자 이 방에서 잘못되면 누가 알까? 하는 무서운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이 병드는 것이 훨씬 더 고통스럽더군요. 병원 진료 결과 윤정희님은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고 심리 상담 및 약물 치료를 시작하셨습니다. 전문가는 윤정희님에게 즐거운 활동과 사회적 교류를 적극적으로 권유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귀찮았지만 이웃 시니어들과 함께하는 걷기 모임과 지역 복지관의 치매 예방 서포터즈 봉사단 활동을 시작하면서 그녀의 삶은 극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윤정희님은 봉사 활동을 통해 다른 사람을 돕고 소통하는 기쁨을 다시 느끼셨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사회적 활동은 우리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몸을 움직이거나 즐거운 활동을 할 때 근육의 긴장성 섬유에 있는 말단 신경은 수많은 정보를 신경계를 통해 뇌와 주고받습니다. 이 과정에서 뇌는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들을 분비합니다. 세로토닌은 일명 행복 호르몬이라 불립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과 햇볕을 쬐는 사회 활동은 뇌의 시상하부에서 세로토닌을 활성화하여 행복감과 안정감을 느끼게 하고 우울증을 개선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윤정희님의 우울증 점수는 봉사활동을 시작한 후 현저하게 낮아졌습니다. 도파민은 활동의 목표를 달성하거나 사회적 보상을 받을 때 분비되어 기쁨과 쾌감을 느끼게 합니다. 윤정희님이 다른 시니어들을 돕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때 이 도파민이 활성화되어 삶의 의욕과 새로운 목표 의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 꾸준히 사회활동을 하는 분들은 인지예비능이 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인지예비능이란 뇌의 구조적인 손상이 발생하더라도 인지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뇌의 잠재적 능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활동과 학습을 통해 뇌 비상발전소를 만들어 두는 것과 같습니다. 윤정희 님처럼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하고 봉사하는 활동은 뇌에 새로운 시냅스 연결을 만들고 강화합니다. 이렇게 활발한 사회적 네트워크를 가진 분들은 치매나 뇌졸중과 같은 악조건이 닥치더라도 더 잘 견뎌낼 수 있는 힘을 키우게 됩니다. 윤정희님은 이제 매일 아침 옷을 차려입고 봉사활동을 하러 집을 나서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혼자 있을 때는 내가 나이가 많아서 세상이 나를 버린 건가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이 저를 살아가게 합니다. 봉사활동이 저에게는 가장 중요한 새로운 직업이 되었죠. 몸을 쓰는 활동과 사람들과의 교류가 없었다면 저는 아마 계속 침대에 누워 세상과 담을 쌓고 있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사회활동은 신체 활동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뇌를 깨우는 일입니다. 목표를 갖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움직이는 삶이야말로 노쇠와 우울증이라는 이중고를 극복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아름다운 비결입니다. 이전에 무릎 통증 때문에 활동을 줄이고 주로 집에서 시간을 보내셨던 칠십오 세의 김민철님의 사례를 다시 보겠습니다. 그분은 좌식생활 비중이 퍼센트에 달했으나 건강 위험성을 인지한 후 변화를 시작하셨습니다. 김민철님은 처음에는 복지관의 발 마사지 강습에 참가하는 것을 시작으로 외출 자체를 늘리셨습니다. 이후 티비를 볼 때도 소파에 앉아 있는 대신 제자리에서 다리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병행하셨고 집 근처 산책로를 빠르게 걷는 중강도 활동을 실천하셨습니다. 사 주 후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좌식 생활 시간은 크게 줄고 활동 시간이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하루 걸음 수는 약 이 점 팔 배 증가했습니다. 하지 근력이 눈에 띄게 증가했으며 특히 허리 둘레가 삼 센티미터나 감소했습니다. 무엇보다 우울 지수가 완전히 개선되어 활력과 기분이 매우 좋아지셨습니다. 김민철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작에 이렇게 움직일 것을.
귀찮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만큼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홀가분해졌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의 의지와 꾸준한 활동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편 일상 활동량은 많았지만 대부분 저강도 활동에 머물렀던 칠십이 세 이영희님의 경우는 신체 활동의 양은 충분했으나 질을 높이는 것이 숙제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활동에 근력 운동을 보완하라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이영희님은 지하철 택배 대기 시간이나 문학관 청소 후 틈틈이 간단한 스쿼트나 벽 밀기 운동을 추가하셨습니다. 즉, 일상 속에서 중강도 이상의 근력 부하를 주는 활동을 늘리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노쇠를 막는 데 있어 필수적입니다. 유산소 활동이 심폐지구력을 높인다면 근력 운동은 뼈와 근육의 힘을 키워 우리 몸을 더욱 단단하고 강하게 만듭니다. 시청자님도 오늘 당장 거창한 운동을 시작하기 어렵다면 김민철 님처럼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집 주변을 빠르게 걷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영애 님처럼 일상 활동 중에 간단한 근력 운동을 틈틈이 추가해보세요. 이처럼 활동의 수준과 강도를 높이는 노력이야말로 노쇠를 역전시키고 청년 못지않은 활력을 되찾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는 활동적인 삶이야말로 노쇠를 막고 성공적인 노화를 이끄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비결임을 수많은 사례와 과학적인 근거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이정수님은 은퇴 후 찾아온 무기력과 좌절감을 작은 봉사활동으로 이겨내고 삶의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박연화님은 평생 이어진 무용활동이 백 세가 넘는 나이에도 청년 못지않은 건강을 유지하는 힘이 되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윤정희님은 사회적 활동을 통해 고독과 우울증을 극복하고 마음의 평화와 새로운 삶의 목표를 발견하셨습니다. 우리가 발견한 핵심 메시지는 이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몸을 움직이는 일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뼈와 근육을 강화하여 노쇠를 물리치는 최고의 의약품입니다. 새로운 목표를 갖고 사회적 연결을 이어가는 일은 뇌의 행복 호르몬을 분비하고 인지의 기능을 키워 우울증과 치매를 예방합니다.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숨이 찰 정도의 중고강도 활동을 일상에 꾸준히 추가하는 것이 노쇠를 역전시키는 실질적인 행동 전략입니다. 나이가 들어 우리 몸과 마음의 모습은 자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은퇴 후 몸이 불편하다고 해서 활동을 멈추는 것은 마치 멈춘 시계처럼 스스로 노화의 속도를 높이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소파에서 일어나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아하는 활동을 찾아보십시오. 그것이 텃밭을 가꾸는 일이든 봉사활동이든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일이든 혹은 하루에 삼십 분 빠르게 걷는 일이든 상관없습니다. 오늘의 작은 움직임이 모여 내일의 활기찬 백세를 만듭니다. 우리의 삶은 끝없이 이어지는 활동의 연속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매일 꾸준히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셔서 노쇠의 속도를 늦추고 성공적인 노화라는 결승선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저희는 다음에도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로 시청자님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